안녕하세요. 트럭판매왕입니다. 친절한 상담은 물론 제작 및 수리까지 직접 관리하며 백 퍼센트 실매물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에 트럭 판매왕을 검색해주세요.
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봉고쓰리 동해 구오공 바가지차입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시월 최초 등록되었으며 통신선로를 유지 보수하거나 광케이블 접속 등 통신, 전기 작업에 용이한 일 톤 바가지차입니다. 번호판 구십팔이면 인증 바가지차인 거 아시죠? 일 인 소유로 꼼꼼히 관리가 잘 되어 온 차량이지만 세차 및 광택 작업을 진행하여 더욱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죠. 매입 후 동해기계항공에서 장비 테스트 및 점검을 모두 마쳤는데요. 엔진과 미션을 비롯한 각종 내부 장치는 굉장히 컨디션이 좋았습니다. 측후면을 보시면 적재함 날개 부분은 찌그러짐 없이 견고하게 유지되어 있으며 적재함 앞쪽에는 공구함이 따로 장착되어 있어 공구 및 청소 도구 등을 보관하실 수 있고요. 일 톤 바가지차 탑승함은 에프알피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좋고 백팔십 도 수동회전 방식이며 이 인 이백 킬로그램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. 장비는 동해 구오공이 장착되어 있으며 주요 제원을 보시면 최대 작업 높이는 구 점 사 미터, 최대 작업 반경 육 점 팔 미터, 유압 방식 삼백육십 도 유한회전 직진식 삼 단 붐입니다. 붐대는 내부 패드가 탄탄하고 인입출 시 마찰력을 줄이기 위해 특수 코팅을 진행하여 부드러운 인입출이 되었으며 회전 또한 부드럽게 잘 되었고요. 전방과 후방 동일한 형식의 아웃트리거는 차량 수평을 잘 유지해줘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한 동해 고소 작업차입니다. 장비를 조정하는 레버대는 누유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. 동해 바가지차는 유선, 무선 리모컨을 모두 갖추고 있어 작업의 편의성이 높답니다. 일 톤 바가지차 캡 내부를 보시면 어디 손상된 부분 없고요. 실내 세차를 마쳐 더욱 깔끔한 모습입니다. 운행에 도움을 주는 각종 옵션들도 넉넉하게 적용이 되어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으며 내부에 탑재되어 있는 기능들도 모두 정상 작동되고 있음을 확인하였고요. 내부에 구비된 피티오 스위치와 인버터도 모두 잘 작동하였습니다. 특히 인버터 구비로 전기 작업이 필요한 상황에서 작업이 용이하며 언제든 공구 충전이 가능합니다. 계기판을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 정도 되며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동해 일 톤 고소작업차입니다. 타이어 정말 새 것 같죠? 신품에 가깝게 트레드가 넉넉하게 남아있는데요. 교체할 필요가 없어 경제성까지 좋은 일 톤 바가지차입니다. 동해 구오공 일 톤 바가지차에 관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트럭 판매왕으로 문의주세요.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